자, 삼양엔씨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종가금액 기준으로 사만 육백오십 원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보여줬고요. 이제 종가 금액 기준으로 역사적 신고가 갱신을 오늘도 보여줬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구간에 이런 주가 상승을 만들어줬음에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로서 접근하시는 부분이 어, 조금 안타깝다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분봉상에서도 좀 어떻습니까? 장 초반 갭상승 출발을 보여줬다가 의도적으로 주가를 눌러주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받아내주면서 이런 상승을 자, 지금 무상증자 발표하고 난 이후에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오늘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용하는 키움증권 순간 거래량만 보더라도 장 초반 매도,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 구간에서 추격 매수 들어왔다가 흔들기 구간에서 결과적으로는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도 가져갔지만 매도 물량이 조금 더 많이 나온 하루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이 신고가의 영역이죠. 어, 주임들이 지금 삼양엔씨켐이 과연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까에 대한 기대감도 어, 커질 수밖에 없는 자리다 보니까 자, 오늘 영상의 좀 핵심적인 부분은 뭐 제 채널에서 우리 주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무상증자 패턴에 대해서 그리고 무상증자 두 번의 급등 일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도 주임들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자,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삼양엔씨켐 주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는 이 상승 트리거에 대해서 한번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이거를 빼놓을 수가 없죠. 실적. 자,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이 육십사 퍼센트 전년 대비 자, 증가를 했습니다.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고 이 주주환원 정책이죠. 자, 일 대일의 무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왔고요. 자, 지금 그리고 이 반도체 소재 사업에 대한 확대가 계속 나오면서 실적도 잘 나오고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도 사실 살아있는 상황인데 자, 일 대일의 무상증자 발표를 하고 엄청나게 큰 거래량 자체가 실리면서 하나의 매집봉이 또 들어왔던 거고, 자, 지금 삼양엔씨켐의 유통 가능 주식수가 몇 주입니까? 삼백이십만 주밖에 안 됩니다. 근데 무상증자 발표했을 때 거래량 자체가 이백삼십만 주, 그리고 과거에 자, 대량으로 터졌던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를 해놨다. 자, 실제로 차트에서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는데 거래량은 반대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매수와 매도의 의지 중에서 당연하게 매수의 의지가 굉장히 강한 차트다. 자, 그래서 이런 차트들에 대해서는 거래가 감소하고 주가는 올라가는 종목들이 일단 첫 번째, 매물대가 적죠. 자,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느 정도 세력이 매집을 완료해 놨기 때문에 거래량 없는 추가 상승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 이 종목이 자, 삼양엔씨켐이죠. 자, 그러면 이제 무상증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 자, 일단 내가 무상증자를 받으려고 하면은 신주 배정 기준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근데 주주가 확정되는 날짜가 이틀 정도 걸린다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죠. 그러면 이월 십구일이라는 날짜까지 삼양엔씨켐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은 일 대 일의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무상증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월 이십일, 자, 이날은 무상증자 권리락이라는 게 적용이 되는 당일이죠. 이 권리락이라는 게 적용이 되면 지금 주가가 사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자, 사만 원에 내가 주식을 이월 십구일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 대 일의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있고, 이월 이십일 날 매수한 사람들은 무상증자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만 원이었던 한 주당, 주당 가격이 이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변경되는 시점이 이월 이십일이다. 그래서 보통 무상증자라는 종목들이 권리락 당일부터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죠. 이 소록스라는 종목도 무상증자 권리락 당일부터 추가적인 상승. 하지만 중요한 거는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되는 시점에 맞춰서 원래 가격으로 돌아올 수 있다. 자, 최근에 이 무상증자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대응 이어드렸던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도 똑같았죠. 무상증자 발표하면서 권리락 당일부터 추가적인 상승과 무상증자 신주 물량이 상장하면 자연스럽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원래 가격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이 조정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거고, 다만 지금부터 우리는 이런 조정을 무상증자 권리락일 이전에 의도적인 변동성이 한 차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자, 이 종목을 좀 비교해드려 봤을 때 주가가 잘 가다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만들어줬죠. 이 구간에서 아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도를 했고 이 물량을 전체적으로 받아가면서 권리락 당일부터의 추가 상승을 만들었던 종목이 이, 자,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이고, 자, 이 종목이 조정이 왜 시작이 됐나를 보면은 무상증자 발표하니까 당연하게 주가가 잘 올라가죠. 그러면 어떤 게 붙습니까? 자, 단기 과열이라는 거래소의 공시가 하나 붙습니다. 우리가 뭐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투자주의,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의도적인 변동성을 또 줄 수가 있는 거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이런 식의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물량 받아내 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삼양엔씨켐 관련해서도 우리가 기준 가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좀 드렸죠. 일단 이월 구일의 기준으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는 금액대, 일단 첫 번째가 칠만 사백 원, 삼 일 전 주가보다 백 퍼센트 상승. 이건 아직 멀었죠. 자, 오 일 전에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상승, 십오 일 전에 종가보다 백 퍼센트 상승 금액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의 기준점에서는 사만 칠천육백팔십 원이라는 금액이 투자주의, 자, 지정이 될 수 있는 가격식이었고, 일단 사만 육백오십 원이라는 금액으로 끝났기 때문에 내일의 기준점으로 우리가 다시 보셔야 되겠죠. 자, 가장 낮은 금액인 사만 구천사십 원이라는 금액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보통 이 금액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은 자, 거래량이 어느 정도 실리면서 주가가 단기적인 급등을 또 보여줘야 되겠죠. 이런 급등 구간에서 추격 매수 들어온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의도적인 조정을 줬다가 자, 권리락 당일부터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즉 무상증자 두 번의 급등 구간이 이제부터 한 차례 첫 번째 급등 뒤에 조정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을 설명을 좀 드렸던 거고요. 자, 영상 촬영을 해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잘 매수 타점까지 가져갔죠. 무상증자 공시 나오면서. 그래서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수익권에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아직 매도에 대한 타점 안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을 보여주고 단기 과열이라는 지정 공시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항상 단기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는 어, 항상 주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 어떤 거죠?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자, 제가 차트상의 흐름들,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물량들을 매집하면서 이 주가 상승을 만들었고, 자, 외인과 기관에서 대량 매도로 돌아선다라고 하면 프로그램에서 대량 수급에 대한 이탈이 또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프로그램에서 이만 주 이상 매수 타점을 가져왔고, 자, 언제든지 외인과 기관이 물량을 모았던 수량을 프로그램 대량 매도로 던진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단기 고점에 대한 신호가 포착이 되면은, 자, 우리 주주님들한테 전체적으로 비중 축소에 대한 타점 가져갈 수 있게끔 전형적으로 무상증자 두 번의 급등 구간을 자, 이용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우리가 확실한 고점이 오기 전까지는 절대 매도 금지 구간이고, 매도에 대한 신호가 나오면 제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상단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삼양. 자, 이렇게 삼양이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 남겨주셔서, 자, 저도 마찬가지로 이월 십구일 이전에 의도적인 조정이 시작되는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위에 구간에서 백 주 매도하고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밀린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아래 구간에서 자, 백이십 주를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리는 전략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삼양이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주주님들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께 제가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 이 선물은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어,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지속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변압기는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 이 에이아이 이야기를 할 때 아직도 엔비디아만 보고 계시다. 이제는 한 박자 늦는 결정이 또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에이아이의 경쟁 본질은 지피유가 아니죠. 실질적으로 전기입니다. 자, 전기 경쟁의 핵심은 변압기가 될 수 있는데, 자, 삼성전자도 투자하고 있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전력설비 독점 기업, 점유율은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자, 이 영상 하나로 우리 주임들이 이 종목이 왜 다시 준비가 되고 있는지 명확하게 이해가 좀 되실 거고요. 자, 먼저 삼성 이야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에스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겠죠. 자, 이렇게 데이터 센터가 늘어난다라는 거는 전력 공급, 자, 전기를 더 쓰겠다라는 이야기고, 이 전기를 쓰려고 하면은 전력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변압기, 전력 설비가 따라가야 됩니다. 자, 이게 한국만의 얘기냐? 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자, 전력기업 설비 투자액이 사상 처음으로 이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재생에너지, 전력망까지 전부 다 동시에 늘리고 있는 상황인데, 심지어 이 변압기 가격은 삼 년 만에 두 배가 됐는데도 비싸도 상관이 없다. 빨리만 납품을 해달라. 자, 이런 상황이 계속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전기가 없으면은 데이터 센터를 돌릴 수가 없겠죠. 그러면 못 돌리게 되면은 여기서 막대한 위약금과 그리고 기회비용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자, 이미 중국 같은 경우에는 변압기 업체들 주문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판. 자, 글로벌 생산의 육십 퍼센트를 쥐고 있는 중국조차도 자, 공급 자체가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이 변압기 관련 종목에 대한 이 수요 확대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히든 종목의 차트, 어, 그야말로 딱 하나만 주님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세력이 물량을 모아왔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까지 끝난 시점이다. 어, 제가 주주님들한테 항상 공유드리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죠. 세력이 오랜 기간 동안 물량을 모아왔고 전고점 구간의 매물 소화 직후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급등 전 자리. 자, 이 현대무벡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똑같았습니다. 전고점 구간을 완벽하게 장악해주는 이 상승이 시작되는 돌파 자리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영상으로도 이렇게 파란 색깔 매수 신호가 뜨면서 우리가 급등주 포착 잘 준비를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자, 큰 폭의 주가 상승을 만들어줬던 구간. 자, 돌파가 나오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자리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상단 매물대 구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면, 자, 주가 상승의 레벨업이 또 가능한 수급과 이슈와 차트가 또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변압기 히든 종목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한번 좀 잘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저한테 미리미리 요청해 주셔서 당장에 돌파가 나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변압기 히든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전력, 자, 전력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는 주주님들께 자, 이 변압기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 자, 미 전력투자 사상 처음으로 이천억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중국 변압기 업체 같은 경우에도 이십칠 년까지 완판. 자, 지금 주문을 넣게 되면은, 자, 이 납기 가능 주수를 보더라도 자, 백이십 주가 넘을 만큼, 자, 말 그대로 전 세계적으로 변압기 대란, 그리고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의 진짜 수혜는 이 전력 인프라가 될 수 있는 만큼, 자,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우리 주님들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한번 같이 수익으로 연결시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전력, 자, 전력이라고 딱 두 글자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